서울 성적지를 법문으로 공부하고 법문을 통해 문답을 나누어 보는 시간, 서울 기연 법문 이야기, 소태산 서울 경성을 품다의 저자이신 나주교당 방길튼 교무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교무님. 어, 지난주부터 어, 낙산길 코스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주시고 있어요. 경성, 서울역에서 동대문, 전차 타고 이동하시고 또 내려서 창신동 회관까지 걸어가시고 이런 대종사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고 있는데 오늘은 또 동대문 이 부인병원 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전용 병원이자 여성 의학자를 교육하는 기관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간략한 역사를 좀 소개해 주세요, 교무님.
네, 이것이, 예, 이곳이요. 동대문 전차역, 에, 거기 지금 현재 동대문 종합시장 있는 데서 이렇게 건너가면은, 예, 이게 흥인지문에서 이렇게, 파-, 이렇게, 이렇게 건너가잖아요. 그러면 동대문 성곽공원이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지금.
네.
예, 올라가면 뒤에 성곽이 쭉 이렇게 펼쳐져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곳에 바로 그 동대문 부인병원이 이, 있었어요. 근데 이 동대문 부인병원이라는 곳은 감리교에서 우리나라에 세운, 에, 최초의 부인병원이에요.
음.
옛날에는 내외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 병원도 남녀가 따로 갔군요.
내외를 하니까 병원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지금 관점으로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그때 관점으로 생각하면 이 부인, 여자, 특히 부인, 그 부인들, 그 부인병원이라면 산부인과도 더 되게 산부인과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더 필요한 거예요. 또.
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 병원이 어디 있었냐면 이화학당 구내에 지금, 지금 정동, 정동 있죠?
정동.
지금 보면 이화, 이화 초등학교도 있고 이화 외국인 뭐 학교인가 뭐 이렇게 이화, 이, 이화학교 그 있어요. 그, 그 근, 그 아마 그 근처에 있었을 거예요.
네. 음.
정동, 에, 정동에 있었는데 여기를 그 이게 명성황후가 보구여관이라고 이름까지 하사를 해요.
아, 그렇군요.
예, 보호하고 구한다 해서 아마 그, 그, 그러한 그 여자들이 머무는 곳이 돼서 보구여관 그런 거예요. 여관이라고 해서 우리 같이 머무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어, 상, 예, 예, 지금 여관 개념이 아니고요.
상징적인 단어로 쓴 거군요.
그런, 이건 이제 그 여자분, 여자분들이 이, 이 머무는 곳이다 해서 여관이란 거예요.
네.
근데 이 그, 그 전에 이 에, 감리교에서 현재의 동, 어딥니까? 이 동대문 쪽 이 자리에 분원을 하나 내요.
음.
어떤 분이 희사를 해가지고 볼투인이라는 분이 희사를 해서 이게 볼투인 시약소라고 이렇게 해서 분원이네요.
네.
그리고 나중에 이 정동 보구여관하고 합해져요.
아.
합해져 가지고 동대문 부인병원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 중요한 것은 이러한 부인병원을 어, 황정신행, 그러니까 원불교에서 팔타원님이라고 하죠.
네.
팔타원. 이분이, 이분이 인수를 했다는 겁니다. 여기를.
오, 또 그럼 이렇게 원불교의 역사와도 이어지는 거군요.
이저죠. 이 자리가 바로 아, 이화여대 부속병원의 전신이에요.
네. 어, 정말 기독교 재단인 이화여대 역사로만 알고 있었는데 원불교와도 깊은 인연이 있는 곳이었군요.
예. 결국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화여전이 김활란 여사가 이 어, 활, 그 팔타원님 입장에서 보면은 그 이렇게 결국은 아, 뺏어간 거예요.
음. <laughs> 네.
강제로. 팔타원님 입장에서 말한 거예요. 이건 이제 법적으로는 그 당대 법으로는 결국은 패소해요.
음.
고등, 고등법원까지 올라가서 이, 예, 그 중간에는 이겼는데 예, 이제 그렇게 됩니다.
어? 네. 아.
이제 이것은 지금 시시비를 가릴 수는 없, 없어요. 이제 시간이 지나버려 가지고 결국은.
음. 지금 원불교의 역사도 함께 이렇게 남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여기 옛날 사진을 보면 여기 이곳에 회화나무가 있었어요. 회화나무.
회화나무.
예, 회화나무 큰 나무가 있어요.
네.
이렇게 그 나무를 좀 심어서 여기 이 옆에라도 심어서 여, 여기가 옛날에 팔타원 황정신행님께서 예, 운영을 했고 그 운영에 기반해서 이화여전으로 다시 발전하게 됐다. 이렇게 상생적으로 어, 역사를 기술했으면 좋겠어요.
뭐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예, 반드시 돼야 되고요. 그래야만 김활란 여사도 거기에 대한 죄책감에서 벗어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서로의 역사에서. 근데 왜냐하면 이화여전은 이게 너무 상징적인 곳이라 반드시 필요했는데 그 과정이 좋지 않았던 것이죠.
네.
어쨌든 그런 곳인데 이곳에 소태산 대종사께서 또 수차례 방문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는 또 대종사의 방문지예요.
어. 네.
그, 예, 그래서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방문지군요. 네. 아, 살펴봐야죠.
살펴봐야죠. 이, 이곳에 사 층 건물 한 동하고 이 층 주택 건물이 있었어요.
네.
사 층 건물은 병원 건물이고 이 층 주택은 사택이죠.
네.
이곳에 이제 황정신혜님하고 부군인 강익하 님이 사셨는데 이제 이, 이곳에 계시면서 식사 대접을 하신 거예요.
음. 아, 오셨을 때?
오셨을 때.
네.
근데 이제 식사 대접을 하면서는 이제 이야기가 전해지는 이야기가 두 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죠?
하나는 이제 병원에 옛날에 이제 산부인과니까 그 이렇게 뭘 많이 끓일까요?
산부인과 미역국이죠.
<laughs> 예, 예.
미역, 미역국을 많이 끓이죠.
네.
그래서 지하에서 이제 끓이다 보니까 아마 그 이렇게 그 가스에 중독돼서 죽었나 봐요. 이게 이렇게 가스 중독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 예전에는 또 고런 안전장비가 없다 보니 많은 위험 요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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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 이때가 아마, 어, 천구백삼십팔 년 이후의 일이에요.
네.
천구백삼십팔 년 이후의 일인데, 그렇게 되니까 거기를 막 그 이렇게 죽으면 좀 안 좋게 죽나 봐요. 그 눈도 이렇게 좀 안 좋게, 안 좋게 뜨고 죽고 그런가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서워서 못 가는 거예요, 거기를.
아, 안타깝네요. 네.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어디 내가 한번 가, 가보자고.
<gasps> 뭐
<laughs> 그 대종사님이 덩치가 계시니까,
영을 위로해 주고자 가신 게 아닐까 싶어요.
예, 이제 밑에, 밑에를 이제 이렇게 계단을 짜국짜국 된 게 나무 계단이었나 봐요.
네.
이게 막 그 삐걱삐걱거리셨나 봐요.
음.
대종사님 덩치가 좀 계세요. 그러니까 가시고 슉 도, 돌아보시면서나 낮에도 막 불이 번쩍번쩍한다고 사람들이 못 가, 못 갔던 거예요.
음.
근데 대종사님 슉 갔다 가보시면서나 뭐 아무렇지도 않구만. 이게 전라도 말로요. 아무, 아무렇지도 않은데 요망 떨구만 이거 딱 이렇게 대종사님.
음.
<laughs> 그러시니까 그 뒤에 불빛이 안 보이고 편안해진 거예요, 사람들이.
어. 네.
그러니까 대종사님 보고 대종사님께서 귀신도 쫓, 쫓으시네요. 그리고 이제 팔타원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왔다 가시니 편안해진 거.
예, 이제 그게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 보고 귀신도 쫓았다 이렇게 말한 게 대종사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요망소리, 요망스러운 소리 하지 말아라고 딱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아프면 병원 가야죠. 딱 그런 겁니다.
음.
대종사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사실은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샥 가시, 가시니까 이게 마음의 평화가 온 거예요. 대종사님이라는 그 위력에 의해서.
네.
그런데도 대종사님은 그렇게 되면 사람 웬만하면은 그게 당신이 막 다 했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대종사님께서 아프면 병원 가야 된다.
아, 그렇네요.
이게 뭐 평범한 말 같아도 이게 바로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유. 네.
대종사님이 그러셨던 일이, 이, 일화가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그 뭐냐면 강익하, 그러니까 그 팔타호님 그 남편이죠. 남편께서 이야기하면서나 이 반야심경을 외울 때 잡념이 이렇게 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빨리 외우는 게 좋습니까? 이렇게 천천히 외우는 게 좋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뭐라고 말씀하실게요?
음.
대종사님께서?
어, 뭐라고 대답을 해주셨던가요?
단어 딱 말씀하십니다. 빨리 외우는 것이 잡념, 잡념을, 잡념이 덜하죠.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신, 해주셨어요.
아.
이게 우리가, 우리가 독경할 때도 좀 너무 늦게 하는 것은 옳지 않아요.
오히려 더 잡념이 생기기 쉬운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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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뭐 그런 말도 하고 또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해요. 방익학님께서 이게 식사하고 나서 식사하면서 말씀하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당신이 도인을 봤다는 거예요. 예, 이게 춘원 이광수와 함께 산에 갔대요.
도인을요? 네.
이 강익학 님이.
네.
근데 굴 속에서 어떤 도인이 깡통에 든 밥을 먹다가 자기들이 가니까 숟가락을 그 위에 다 걸, 걸, 걸쳐 놓더래요.
음.
그런데 옷은 다 떨어지고 누더기인데 아, 뭐 이렇게 이들이 스물스물 기어가는데도 아주 조용해서 도인 같더라 이렇게 말하니까 아.
어. 아.
<laughs> 대종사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런 도인도 있고 이런 도인도 있겠죠.
네.
그러면서 꼭 그렇게 괴팍한 모습 모양만 가지고 도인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하고 딱 말하는 거예요.
아. 도인을 하나로만 한정 지으면 안 된다고.
그리고 새 시대 도인은 그런, 그런 도인 아니다 이거예요.
아.
새 시대 도인들은 옷도 잘 입고 할 거 다 하면서 하는 것이지, 예, 그런 걸 도인이라 생각하면 안 된다.
네.
이러한 그 이야기가 지금 있는 곳이 바로 이곳 그 동대문 부인병원 터예요.
네. 정말 이 황정신행 그리고 강익하 이 두 분 부부의 이 동대문 부인병원 터를 방문을 많이 하신 만큼 이런 일화도 많은 거죠.
일화가 있죠. 예, 그래 일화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자리도 한번 방문해 보실 필요가 있고, 이건 원불교와 관련돼 있는 곳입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드리고 마칠게요, 교무님.
네네.
이 책을 읽으면서 일본군 위안부로 끌려갈 수도 있었던 수많은 어린 여성들을 취업하게 해서 어, 목숨도 구하고 무엇보다 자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해주신 점이 정말 가슴에 깊이 남았는데요. 이 여성분들 어떤 인생을 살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이, 이분들은 그 쉽게 말하면 이건 대종사 열반 후예요.
열반 이후.
이후 정산종사님이 교단을 이끌 때인데, 이때 이제 그 일본군 그 이렇게 정신 아직 일본이 참 어려울 때죠.
네.
지금도 위안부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남자들은 또 징용에 끌려갑니다.
음.
징용, 아주 심한 징용이죠. 이게 그래서 여기서 뭔가 일자리를 만들어야 돼요. 만들면 그건 또 일이 있다고 해서 안, 그, 그게 이제, 예, 안, 안, 예, 예, 예.
음, 징용 안 가고 위안부도 안 가고. 음.
그렇게 됐을 때 이분들이 이 그때 총부에 계셨던 젊은 그 공부했던 그 학생들이죠. 이분들이 에, 결국은 여기서 일을 하면서 어, 공부, 이 돈, 이게 용금, 월급을 받으면 총부로 다 보냈어요.
음.
그리고 야근 수당 같은 걸 해갖고 이걸로 생활비를 하, 하셨는데, 이, 이분들이 주로 박은섭, 이용진, 송자명, 송영봉, 에, 송, 송영봉 이분은 정산종사님 큰딸입니다.
정양진. 오, 네.
정양진, 정양진 이분 종사위시죠. 김서업, 에, 덕, 에, 아, 종사위 아니시구나. 정양진 뭐 이런 분들이 다 그, 뭐 그게 그 나중에는 그 교무로서 다 일들 하고 이 송, 그 누구시죠?
음.
어, 이, 송자명 이분은 병원 일에 관여도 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우리가 원불교에서 동화병원을 그 차리는데요.
아. 네.
여기에 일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때의, 이때의 인연으로 어, 이런 일도 하시고 있는데 이분들이 다 나중에는 에, 공부를 해서 공도, 공도 사업에 힘쓰는 그러한 그 지도자들이 다 돼, 되는 것이죠.
아, 병원 일도 그렇잖아요. 공도사업이고 정말 이 봉공의 삶을 다들 네, 그렇군요.
그렇죠. 봉공의 삶을 이어가는 것이죠. 그래, 그러한 그 인연, 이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한번 살, 가서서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요즘은 그거 있지 않습니까? 브이알도 있고 에이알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네.
가상현실도 만들고 증강현실도 만들잖아요.
네.
한번 그것을 상상을 해서 그 위에다가 띄워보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아.
그래서 이야기를 한번 쭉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연극같이, 영화같이 했을 때 좋은 이야기터가 될 것입니다.
네. 네, 우리 방길튼 교무님께서 이렇게 매주 소개해 주시는, 어, 장소가 정말 인기가 넘쳐날 것 같아요. 저도 교무님 말씀 들으면서 가서 이렇게 대종사님 발자취를 따라가서 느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거든요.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교무님.
네, 감사합니다.